막 5세트, 8세트밖에 안 하시는데 근육통이 생기나요? 네, 생깁니다. 운동도 이게 트렌드라는 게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트렌드가 생기더라고. 작년에는 top 세트가 트렌드였다면 이제는 이 트렌드다. Push day입니다. 벤치프레스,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그리고 케이블 머신을 활용한 케이블 프레스, 이렇게 세 가지를 메인으로 가슴 운동 진행할 거고요. 삼두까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웜업입니다. 와우. 벤치프레스는 애증인 것 같아요. 이거를 계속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주 저를 고민에 빠지게 만드는 종목입니다. 최근 3년 이상은 인클라인 프레스를 굉장히 메인으로 이제 운동을 해왔어요. 그래서 뭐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또 이제 사람 욕심이란 게 있어요. 벤치를 과연 내가 150kg도 못 들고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맥시멈 130까지만 딱 들어봤던 것 같은데, 뭐 중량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 크기는 제 생각에 중량과 비례할 수밖에 없다. 물론 이제 좋은 동작과 좋은 템포가 가정된다는 하에요. 그래서 이번 비시즌 동안은 플랫 벤치를 중량을 그래도 한번 인생 최고치를 찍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도 근데 모양이 또 내가 바라는 모양이 좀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좀 복잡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거예요. 인클라인을 많이 해야 할지 플랫을 해야 될지, 플랫을 아예 안 해도 될지, 뭐 인클라인은 안 해도 될지 이런 고민 되실 텐데 죄송해요. 그런 거에 대한 답을 저도 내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편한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세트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바벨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방코 엄청 오래된 바벨인데요. 저는 여기 이 바벨이 참 벤치가 잘 되더라고요. 구하기가 어려워서 저도 개인적으로 제 개인 바벨을 사놓으려고 알아봤었는데 이 knurling이 가운데 여기 있더라고요. 요새 나오는 거. 그리고 베어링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 있고 해서 베어링 심하지 않고 없고 knurling이 가운데 없는 제품, 아이방코 제품이나 뭐 유사 좋은 바벨 브랜드 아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너무 구하고 싶습니다. 당구장에서 자기 개인 큐대 가지고 있는 것 마냥 저도 개인 바벨을 좀 구비를 해놓고 싶어요. 오늘 2세트만 할 겁니다.
110kg로 이제 올려야죠. 그리고 되게 웃기겠다. 운동 갈 때마다 <laughs> 바벨을 들고 다니는 거죠. 차에 싣고.
용승 씨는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용승이는 이제 그래도 컨셉이 아닐 것 같아요. 진심으로 이제 그럴 만한 친구긴 하죠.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게 사실은 요새는 이제 좋은 헬스장이 많아서 다 잘 구비되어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까운 게 그런 거야. 정말 크고 기구 되게 시설 잘 해놓은 헬스장조차도 바벨에는 되게 소홀한 경우를 많이 봤어가지고 <clears throat> 좀 이제부터라도 문화가 기구 따지기 전에 바벨 기본이잖아요. 바벨 덤벨부터 좋은 거 놓는 그런 문화가 또 정착이 됐으면 좋겠어요. 110kg. 으쌰. 와. 덤벨 프레스는 100파운드로 원래 8개 정도는 하는 게 맞는데 저번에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 4개, 5개. 간신히. 희한해요. 미국 다녀왔을 때는 쉽게 돼가지고 금방 이제 힘이 좋아지겠구만 이랬는데, 그때 한번 제가 한 3주 정도를 진짜 감기 때문에 엄청 고생을 했었는데 이게 또 코로나였나 싶어요. 엄청 힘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뭐 바벨 프레스 뭐 워낙 오랜만에 한다 쳐도 잘 안 되는 거 보면, 그래서 덤벨은 그냥 가볍게, 아이 그냥 100파운드 하자. 네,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지 뭐. 잘 될 것 같아요. 들 때 가볍게 느껴졌어. 어우, 되네. 왜냐면 안 될 수가 없는 게 이거 비시즌에 50kg로 8개씩 했는데 그거보다 더 가벼운 무게로도 해야죠. 운동 강도에 영향을 주는 변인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중량, 반복 횟수, 쉬는 시간, 가동 범위, 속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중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지만 그 중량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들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안정적인 자세겠죠. 그래서 그 안정적인 자세를 만드는 것은 유연성, 가동성, 그리고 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량을 올리시기에 앞서서 항상 힘과 더불어서 가동성, 유연성 이런 것들도 좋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쉬는 시간이 길수록 아무래도 더 회복이 많이 되기 때문에 중량을 더 반복을 할 수 있는데, 쉬는 시간을 이제 줄여나가는 것도 운동 강도가 이제 높아지는 방법이 되겠죠. 그러나 가급적이면 이제 쉬는 시간은 중량 훈련할 때 좀 많이 쉬는 거를 저는 권장을 드릴게요. 우리가 근육에 축적되는 대사 스트레스 자체를 목적으로 두는 운동이 아닌 이상 이제 중량을 잘 반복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 안정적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쉬는 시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야 힘을 충분히 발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쉬는 시간 일부러 좀 줄여가면서, 그리고 중량을 좀 낮추고 반복을 많이 해서 국소적인 부위에 대사 스트레스를 많이 쌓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고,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런 방법이 근비대에는 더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긴 해요. 그러나 그렇게 대사 스트레스를 쌓는 운동 자체를 더 무겁게 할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일단은 힘을 키우는 거에 처음에는 집중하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제가 운동을 하면서 이제 제가 직접 체감한 바로는 확실히 중량이 오를 때가 몸이 가장 빠르게 변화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량이 올라가면서 필연적으로 맞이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리스크, 부상이라든가 피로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하려면 제 생각에 무리하게 중량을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중량을 들 수 있는 몸의 컨디션을 잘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단계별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 천천히 점진적으로 중량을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중량을 올리는 것 자체를 목표로 가시기보다는 중량을 들므로 해서 몸이 발전하는 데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아주 저볼륨이죠? 운동하고 또 많이 쉬고 요런 훈련 비시즌 동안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가슴 운동 한 번 할 때 막 5세트, 8세트밖에 안 하시는데 근육통이 생기나요? 네, 엄청 많이 옵니다. 네, 생깁니다. 한 세트만 하더라도 강도를 최대치로 뽑게 되면 여러분들 근육통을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숙달된 사람들이 더 유리하겠죠. 자, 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운동이죠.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그냥 등받이를 앉아서 기댄 채로 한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제일 어려운 점이잖아요. 케이블 크로스오버 할 때 몸이 좀 가늠이 좀 안 되는 거. 몸을 잘 못 가누다 보니까 이제 막 흔들리고 그러시는데 이렇게 등받이 기대시면 잘 할 수 있고요. 보통 일반적인 케이블 플라이나 뭐 이런 거보다 좀 더 잘 수행하실 수 있고 끝까지 수축하는 것도 좀 더 안정적일 겁니다. 다만 이제 이 앵커가 뒤에 있을 경우에는 플라이보다는 사실 프레스 성격을 갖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라이 성격을 갖기를 원하시면 앵커, 즉 저항점이 뒤, 신체보다 뒤에 있게 만들기보다는 옆에 두시는 게 좋은데, 지금 이 머신 같은 경우는 케이블 머신이 간격이 좁죠. 그런 기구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좁은 데서는 제가 세팅한 것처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넓은 간격의 케이블 머신에서는 앵커 가운데에 서시거나 조금 더 한 발짝 뒤, 두 발짝 뒤로, 앵커보다 뒤로 물러 서신 다음에 이렇게 안으로 모으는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도 많이 소개해 드렸었을 겁니다. 오늘은 사실상 여기 처음 하는 것과 다름없죠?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수축을 해서 많이 앞으로 많이 뻗는 느낌으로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더 하고 싶은데 여기가 너무 아파, 여기가. 자, 이렇게 해서 2세트, 3세트, 3세트, 8세트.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진짜 종료해요. 여러분들은 15세트, 20세트 하시는 분들 의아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조차도 운동 10년, 20년 하시면은 저처럼 되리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자, 이렇게 마칠 거고, 아니죠. 운동은 끝나지 않았어요. 3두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두 운동 메인은 클로즈 그립 벤치프레스입니다. 80kg로 다소 가볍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깔릴 뻔했다. 자, 푸시 데이였습니다. 어깨 운동을 이럴 때 또 껴주는 편입니다만 오늘은 또 시간 관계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운동 분할, 작년부터 엄청 많이 추천했었던 분할이죠. 밀당 밀당 2분할을 베이스로 한 4분할 방법을 추천드렸었죠. 이 방식을 제가 작년부터 아주 많이 추천드렸었고 주변에도 많이 따라 하시는 분들이 좀 늘고 있습니다. 올해 트렌드 제가 볼 때 이제 휴식이 될 것 같아요. 운동도 이게 트렌드라는 게 있으면 안 되는데 <laughs> 트렌드가 생기더라고. 작년에는 top 세트가 트렌드였다면 이제는 휴식이 트렌드다. 그래서 휴식도 적절하게 내가 customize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가 추천하는 이 분할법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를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따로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운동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빵빵한 가슴 그리고 팔 갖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김승현이었습니다.
몇 킬로예요?
80kg입니다. 리바운드 된 80이니까 뭐 다이어트 중에 80보다는 좀 커 보일 거예요. 자, 이제 목표 85까지 열심히 또 비시즌 농사를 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